아침 공복 운동으로 필라테스 하고 갑니다. 네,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가려고 콜포즈 가고 있습니다. 주말 아침 여유 있게 모닝커피 한 잔 마시고 귀가할게요. 안녕. 안녕. 테이크아웃이라 밖에 나와서 마시고 있어요. 아침 공복 운동하고 귀가했습니다. 운동을 너무 열심히 했더니 아침 먹을 기운이 없어요. 오늘은 어제 제가 만든 사과 바나나 빵에 피넛버터 조금 하고 바나나 반쪽 먹도록 할게요. 사과에다가 땅콩버터 발라서 먹, 먹을게요. 바나나에도 피넛버터 발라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요. 사과 피넛버터 발랐습니다. 어제 만든 사과 바나나 빵인데요. 달지도 않고 안에 들어있는 사과가 아주 쫀득하고 맛있어요. 음, 치아바타씨가 오독오독 씹히고 안에 사과가 아주 쫀득쫀득한 식감이 음, 맛있는 사과 바나나 빵입니다. 빵을 오트밀로 만들면 당이 올라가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당뇨 있으신 분이거나 저혈당 다이어트 하시는 분, 저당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오트밀로 빵 만들어서 꼭 드셔보세요. 음, 저는 아침 간단하게 먹고 음, 서울에 약속이 있어서 잠깐 외출 다녀올 생각입니다. 얘 이름이 뭐지? 아, 요즘은 잘생긴 남자가 대세인가 봐. 다 이게 남자들이 다 제품들 모델이네.